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1월 16일 여기는 광주 무등산 전망대입니다. 카페 전망대. 1965년에 생긴 무등산 전망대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등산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 옵니다. 무등산 잡고개가 야경이 좋다고 그래서 가다가 잡고개를 못 찾고 오다 오다 보니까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생더덕 주스 한 잔에 7,000원짜리 한 잔 샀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내부 한번 보고 전망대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혹시 그 사장님이 전망대 여기 청도김씨라고 해놨던데.
네, 우리 사장님 청도김씨예요. 여기 돌아.
내가 청도김간데.
그러셔요? 그러면
아니, 내가 한번 둘러보다 보니까 청도김씨라 해놨더라고.
예, 예, 예.
방금 남 사장님 청도김씨예요?
네, 네, 우리 사장님이
아, 그럼 이 사장님이 저걸 세우신 거예요?
네, 예, 예.
65년도에? 아, 나 그걸 반가워가지고. <laughs> 그 우리 시조, 우리 김지대 시조님도 이름도 적어놓고 이래 놓으셨네.
예. 아, 그러셔요?
화장실에 계시더라고. 나오면 내가 인사 좀 하고 가야 되겠다.
예, 나오시면 한번 예, 예, 그러셔요.
아이고, 아, 야, 청도김씨구나. 반갑네. <laughs> 한번 잠깐 쭉 한번 구경 좀 하고요.
아, 네, 그러셔요.
예, 여기를 언제까지 한다고요?
5월 달에 이제 새로 지어요. 올 5월 달에.
아, 그저를 뜯고 5월달에 세워짓네.
예, 예, 예. 예, 다 철거 이거 하고.
아이고야, 이게 참 오래됐는데 아쉽네. 깨끗하게 해놓으면,
그래도 이제 좋게 해놔야 손님들이 더 오죠.
예,
지금은 너무 이제 이렇게 허점하니까.
이거는 내가 볼 때 문제는 그 주차가 문제다, 주차가.
그렇죠.
예,
예, 공간이 적어서. 그러니까 이제 그 주차 공간도 해결하고 새로 지으면.
예. 아, 그러면은 다 짓고 나면은 한 가을쯤 돼야 다 짓겠네요.
이제 저녁에는 이 차가 쫙 잡곡이라는 데서부터 쭉 대고 다 와요, 손님들이.
아, 저거 큰 길 대고 들어오는구나.
예, 예, 뒤로. 예, 다 대고 다 들어와요.
아, 그렇구나.
예, 예, 다 거기다 대고 오셔요.
<laughs> 아, 새로 짓고 나면 가을쯤 하면 새로 다 건물이 완공되어 있겠네.
예, 네.
그때 하고 와야 되겠다. 예. 사장님, 저
예.
<laughs> 인사하셔요.
보니까 청도 김씨라고 해가지고 제가 청도, 제가 28세 손인데, 청도 김가.
예, 그러셔요.
예.
예.
제가 저 돌림자고 훈자고.
아, 그러세요.
<laughs> 아, 이거 나 방금 그거 보니까 그 김자, 지자, 대자 그 시조 그 님도 이름도 적어놓고 하셨네요.
예, 예, 예.
아이고, 어디
우리는 30, 나는 35대고, 예,
35대라고요? 제가 28대인데 그렇게 차이가.
예. 우리는 이제, <clears throat> 청도에서 이제 광주로 와가지고, 광주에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좀 빠른 편이에요.
예, 예. 광주 쪽에 좀 많이 계시다고 얘기 들었어요.
예,
국회의원 그 김경진 이런 국회의원도 우리 청도김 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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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청도김씨잖아요. 그것도 광주 출신이고.
예.
저는 경북 영주거든요.
예, 그렇죠.
예, 경북 영주에도 영주파가 있고,
엄청 많아요. 청도 그렇고, 예, 예,
청도에 있고, 밀양에도 청도면에도 거기도 있고, 부산에 가면은 그 부산 그 양정이라고 그쪽에도 보면은 그것도 많이 사시고, 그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우리 종친에 한 8만 명쯤 되거든요.
예, 예,
우리나라 현재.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 여기 와서 또 <laughs> 같은 청도 씨 만나네.
예,
아이고, 아무래도 지금 보니까 써 있어가지고 물어보니까 맞다 그러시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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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한번 둘러보고 갈게요. 예, 아이고, 예.
예,
여기 광주 무등산에 와가지고 참.
예, 잣고개요, 잣고개. 고개, 옛날에 고개 넘어가는 고개.
아이고, 그러니까 뭐 자꾸기 못 가도 뭐 우리 그 종씨 만났으니까 됐지 뭐.
예, 여기가 이제 기회예요.
<laughs> 예.
여기가 광주 시내가 다 노는.
아, 예, 예. 아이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야, 여기 와가지고 우리 종씨 만났네. 35세 손이라 그러네요. 35세 손. 저 어르신이 저 돌에다가 그 무등산 전망대라고 새겨놓은 장본인입니다. 여기가 2층입니다. 사람들이 좀 있나 모르, 아, 조금 있네. 그냥 여기서는 구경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무등산 전망대 2층입니다. 2층. 손님들이 있어서 조용조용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무등산 전망대에서 본 광주 시내 야경입니다. 2층은 히터를 틀어놔 따뜻하네요.
무슨 뭐 그러면은 약간 캐비어가 들어간
2020년 1월 16일 광주 무등산 전망대에서 바라본 광주 전라남도 광주시 전경입니다. 여기는 무등산 전망대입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에는 바람막이가 안 돼 있어서 되게 추울 것 같은데. 자, 여기가 아이고, 여기는 아무도 없으니까 좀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자, 2020년 1월 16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여기는 전라남도 광주시 무등산입니다. 무등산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 자, 무등산 전망대에서 본 야경입니다. 2020년 1월 16일의 야경. 지금은 저녁 7시경입니다.
작고개 갈라 하다가 작고개는 못 찾고. 자, 여기서 우리 그 종씨를 만났습니다. 여기를 전망대를 지으신 분이 1965년에 이 건물을 지어 가지고 지금까지 운영하고 계시는데, 보니까 청도김씨 저하고 종씨입니다. 저는 28세 손이고 이분은 나이는 저보다 훨씬 많아 보이는데 한 80 정도 되어 보이시는데 35세 손이라 그러네요. 저보다는 한참 손자빨이네요. 손자빨. 이 길이 무등산 그 작곡에 올라가는 길이라고 그러는데 오늘은 배도 고프고 작곡에 가는 거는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광주 무등산 전망대 3층입니다. 5월달에 이 건물을 허물고 새로 지금 건물을 짓는다 그러네요. 아이고, 야경이 깨져 나오네. 아, 지금도 다 잘 나오네요. 자, 날씨도 춥고 해서 무등산 전망대에서 본 광주, 전남 광주시 야경 빨리 보고 손이 시려워서 안 되겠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월 16일 목요일 저녁, 여기는 전라남도 광주시 무등산 전망대입니다. 1965년에 지어진 무등산 전망대, 청도김씨 35세 손이 운영하는 무등산 전망대입니다. 올 5월에 허물고 새로 건물을 지을 예정이라 그러니까 5월 이후에 한 가을쯤 되면은 새 건물이 지어져 있을 것 같네요. 가을쯤 한번 다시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무등산 전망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